아, 지금 에결을 제닉스톰이 누굴 내밀어야 될까요?
그러니까 사실 제닉스톰 하면 당연히 유영혁 선수긴 하거든요. 그런데 유영혁 선수의 오늘 경기력, 스피드전 생각해 본다라면 김승태 선수가 워낙 좋았고 지난 시즌부터 워낙 팀전에서는 김승태 선수가 좋았어서 글쎄요. 당연히 범스는 이재혁 선수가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바로 그 부분 때문에 오늘 만약에 에이스 결정전 가게 되면 머리가 아픈 쪽은 제닉스톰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객관적인 데이터라든지 경험적인 측면에서 봤을 땐 유영혁 선수가 맞기는 맞거든요.
어우.
아, 이재혁 등장.
그런데
이재혁은 개인전에서 김승태를 잡았었거든요.
아, 정말 많은 분들이 사실 기대했을 만한 매치긴 합니다.
이재혁 선수가 KEG에서 공식 석상에서 얼굴을 내밀었을 때 그 대회 우승자가 누구냐?
네.
김승태였어요. 김승태가 최초로 개인전 우승을 달성했던 것이 KEG였고 이재혁 선수는 그때 입상을 하지 못했고 김승태는 우승을 달성을 했었단 말이죠.
뭐 최근 그 예선을 놓고 따지면 하지만 이재혁도 웃을 수 있죠. 돌려준 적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요즘 사실 분위기 여러 가지 폼 따졌을 때 가장 어떻게 보면 오프라인에서 좋은 건 김승태, 온라인에서 좋은 건 이재혁 선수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이 두 명의 선수가 맞붙었을 때의 그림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빅매치죠.
자, 이 장면에서 최후의 승자는 누가 될지 이제 가려지는 에이스 결정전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 해적 가파른 감시탑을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지금부터 달려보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약간 범스팀의 응원은 훌리건 같은 느낌도 있어요, 이제.
<laughs> 굉장히 응원해주는데 근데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이재혁 선수가 오늘 어느 정도 나올지 저도 사실 좀 의문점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고 김승태 선수는 어떻게 보면 실력에 비해서 에결은 처음 나왔어요. 이게 에이스 결정전 첫 공식전이다 보니까 김승태 선수도 많이 부담스러울 거거든요.
이재혁 선수가 굉장히 코너를 여유 있게 도는데요. 무리해서 지금 역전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각도를 조금 더 틀어가면서 넓게 넓게 돌면서 역전이 아니라 추격을 하고 있어요.
아, 김승태 선수는 사실 근데 초반에 약간 무리하게 돌다가 부딪히는 장면도 좀 있었는데 역시 1위를 유지할 만한 그 저력은 있습니다.
네. 지금 일부러 역전하려는 듯한 움직임이 전혀 안 보이죠. 이제야 좀 달라붙네요.
좀 과감한데요. 사실 이런 구간에서는 오히려 좀 안 붙어주는 게 좋은데 괜히 붙었다가 번지라도 하게 된다라면 그런 건 좀 위험할 수 있거든요.
자, 마지막 이 지역에서의 부서를 활용을 해서 아주 기가 막힌 장면이 나왔습니다. 이제 두 번째 랩에 돌입한 양 선수입니다.
이재혁 선수가 요즘 온라인에서 굉장히 좋긴 한데 주행적인 측면만 따지면 사실 김승태 선수가 요즘 최고의 기량을 보여주긴 합니다. 근데 에이스 결정전 특히나 1대1에서는 한 번에 한타 싸움만 이기면 되기 때문에 이재혁 선수가 지금 한 번씩 노리죠?
네.
노려요!
아, 여기서 젖혀냈습니다만.
오히려 김승태 다시 인코스.
자, 한번 노렸던 이재혁, 하지만 김승태가 다시 한번 1위를 얻어냈습니다.
분명히 연속해서 점프 드리프트 하는 구간에 다시 한번 이재혁 선수가 승부를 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라인으로 파는 것이 아니라 몸싸움으로 밀려고 할 겁니다.
자, 이번에 이재혁이 먼저 부스터를 쌓았습니다.
여기거든요. 이거 근데 김승태랑 이거 약간 라인이 꼬여서
여기에요, 여기.
여기서 김승태 아슬아슬하게 안쪽.
이재혁 아, 근데 김승태 라인!
다시 한번
자, 이제 드래프트 터진 몰라요. 드래프트 터진
여기서
여기
몰라요.
마지막에
앞부서 있어. 김승태 먼저.
안쪽 파고들면서
붙어! 드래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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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프트!
이재혁, 김승태.
김승태네요.
김승태.
분명한 노림수가 있었던 이재혁이었는데 김승태 선수가 라인 완벽하게 막아가면서 마지막에 드래프트 터지는 구간에서까지도 완벽하게 막아냈어요.
이재혁 선수 어떻게 보면 첫 출전에 못하지 않았어요. 지금 에이스 결정전 진짜 주행 좋았거든요. 근데 김승태 선수가 이거 완벽한 느낌이에요. 저는 사실 이걸 보면서 충분히 여러 번 상대편에게 좀 기회를 줬는데 김승태 선수가 잘 블로킹을 해주면서 끝까지 그걸 막아내는 모습이 와, 김승태가 정말 많이 성장했구나를 이번 에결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굉장히 그 전술적인 선택을 도리어 이재혁 선수가 했습니다. 하지만 그 전술에도 흔들리지 않으면서 김승태 선수 주행 중에 딱 한 번 정도 일을 내줬고 나머지는 그 순위를 계속 유지하면서 끝까지 들어오는 데 성공했습니다.
네, 역시 제닉스톰이 강팀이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 유영혁의 컨디션이 좋지 않아도 김승태가 팀의 에이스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해낼 수 있다는 점 굉장히 놀랍고요. 반대로 범스도 오늘 결과적으로는 패배하긴 했습니다만 역대 등장했던 신인급 선수들 중에 가장 강력한 임팩트를 자랑하면서 앞으로의 리그 여정을 기대하게 만들어주네요.
아, 또 하나의 아들이 생기겠네요.
네, 아, 둘째 아들 만들어야죠.
<laughs> 그리고 범스레이싱에서 사실 이재혁 선수도 그렇고 송영준 선수도 오늘 팀전에서 워낙 좋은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아,
셋째 아들.
생각보다 강하다라는 평가가 있고, 제닉스는 약간의 숙제 있습니다.
<laughs>
오늘 이기긴 했지만, 그리고 김승태 선수가 여전히 잘하긴 하지만 팀워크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더 스피드전 1세트에서는 조금 더 맞춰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 정도의 숙제가 좀 있었어요.
커리어에 비해서는 언급해 주신 바와 같이 그런 맞춤이 좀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제닉스톰이 아주 힘겹게 이겨냈습니다. 제닉스톰이 2대1로 범스를 잡아냈습니다. 이어서 MVP 선수들 만나보시죠.
2017 카트라이더 듀얼레이스 시즌2 B조 1경기 만나보고 왔습니다. 승리를 거둔, 조금 힘겨웠지만 승리를 거둔 제닉스 스톰의 두 명의 선수들과 함께 할 텐데요. 먼저 이은택 선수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와, 사실 저도 지금 살짝 떨리는 기분입니다. 이기기는 했습니다만은 오늘 아마 많은 분들께서 좀 쉽게 이길 거다라고 예상을 하셨거든요. 아, 오늘은 좀 제닉스 스톰답지는 않았다라는 말들을 많이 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부스에서 얘기했지만 영혁이가 저희는 첫 경기는 항상 지고 시작한다고 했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점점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만큼 이제 기대를 많이 하셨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가 있겠는데요.
네.
사실 스피드전을 패배를 했잖아요. 조금 많이 놀라셨을 것 같아요. 어떠세요?
애들도 많이 당황했지만 다시 다 멘탈 잡고 아이템전 집중해서 이겨서, 그리고 승태한테도 아이템전 무조건 잡아줄 테니까 에결만 준비하라고 했어요.
아, 그러셨구나. 아이템전과 스피드전에서 이은택 선수가 그래도 둘 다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좀 안정적으로 해줬는데, 네, 어떤 마음가짐으로 임하셨나요? 굉장히 이를 악물고 경기를 하셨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저가 무너지면 이제 팀이 져버리니까 그래도 저가 제일 형이니까 애들 잘한 것 같아요.
네, 지금도 약간 눈시울이 붉다고 해야 되나요? 예, 조금 피곤해 보이는 모습까지 보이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어차피 이제 첫 번째 경기는 우리가 좀 질 수도 있다라고 예상을 하셨다고 하니까 앞으로 이번 시즌을 어떻게 좀 어떤 각오로 임할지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가 박찬호 선수가 영입이 됐지만 조성재 선수일 때보다 저는 더 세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뭐 모든 팀들 다 각오해야 되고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정말 축하드리겠습니다. 조금은 힘겨운 경기였지만은 어쨌든간 마지막까지 제대로 이겨낸 경기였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우리 김승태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를 조금 이동을 해도 될까요? 네, 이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박수가 터져 나오는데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제가 에이스 결정전을 나갈 줄 몰랐는데 오늘 영혁이 형이 맵을 보고 좀 자신 없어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에 솔깃을 해서 제가 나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그래서 사실 처음 나가는 에이스 결정전이었잖아요. 그 어떤 경기보다 굉장히 떨렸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제가 리그에서 에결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좀 많이 떨렸는데 <laughs> 근데 연습 때 하던 플레이처럼 하니까 잘 되더라고요. 그게 좀 침착하게 한 게 승리의 요인이 아닌가 싶어요.
네, 오늘 사실 아까도 이제 맵에 대해서 좀 불안했다, 유영혁 선수가 그래서 나가게 됐다고 하셨는데 전반적인 오늘 경기에서 유영혁 선수가 좀 부진한 모습을 보여준 게 사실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실 어제 에이스 결정전 연습을 했었는데 제가 좀 멘탈을 나가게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그것 때문에 오늘 부진했던 것 같아요.
그게 혹시 어떤 거였는지 제가 물어봐도 될까요?
그러니까 전날에 에이스 결정전 연습을 했었는데 제가 좀 약 올리는 플레이를 하면서 좀 그랬었는데 그것 때문에 좀 오늘 멘탈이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그럼 앞으로 이제 좀 건강하게 긍정적으로 서로를 좀 이끌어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자, 오늘 이제 범스가 스피드전을 이길 거라고 예상하지 못하셨을 거 아니에요. 이재혁 선수가 정말 엄청난 슈퍼 루키로 떠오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생각보다 부티를 진짜 잘 타시더라고요. 네, 깜짝 놀랐어요.
네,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우리가 좀 보완해야 할 점이 볼 것 같은데 보완해야 할 점이 있다면?
일단 아이템은 하던 대로 하면 될 것 같고요. 스피드는 좀 각자 실수만 조금씩 줄이면 네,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번 시즌 목표가 물론 우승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목표 이루기 위해서 어떤 각오로 임하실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백기사를 탄 만큼 한번 캐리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B조 1경기 승자 Xenics Storm 만나보고 왔습니다. 이어지는 2부 역시 정말 흥미로운 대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큐센 블랙과 미라클의 B조 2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수현이었습니다.